안녕하세요, 한신입니다. 무볼트 앵글 선반이 설치가 됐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laughs> 채워 넣을 건 다 채워 놨습니다. 근데 문제가 되는 게 또 뭐냐면, 여기가 원래 빛이 되게 잘 들어와서 음, 조명을 따로 할 필요는 없었어요. 근데 이쪽을 다 막아 놓다 보니까 어, 조명의 필요성이 느껴지기도 했지만, 이쪽에 원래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게 센서 등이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쪽을 이 정도로 가려버렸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생각하는 건 이쪽 천장에다가 조명을 한번 달아볼 겁니다. 근데 이쪽 벽면은 시멘트예요. 벽면도 시멘트, 천장도 시멘트. 근데 시멘트를 공사를 하려면 뭐 전등이나 이런 거 달려면 저기다가 이제 브라켓을 달, 다는 게 좋고, 그리고 브라켓을 달려면 저쪽에 타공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일반 가정집에서 저거를 타공할 수 있을 만큼 힘이 센 뭐 함마드릴이나 이런 걸 가지고 있는 분들이 없으니까 오늘은 한번 타공 없이 한번 천장에다가 조명을 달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생각하는 거는 요쪽 코너 그리고 요쪽 코너에다가 한번 달아볼 거예요. 그리고 콘센트도 나중에 뭐 <laughs> 할 거긴 한데 일단은 여기 조명부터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물은 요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설치할 조명, 그리고 여기 실리콘, 그리고 이게 중요한 건데 폼으로 되어 있는 양면 테이프입니다. 폼으로 되어 있는 거. 다이소에서 그냥 몇천 원 주면 살 수 있는 건데, 이거를 이렇게 이용해서 지금 볼트 없이 천정에다가 요 조명을 한번 달아볼 거예요. 이 조명은 뭐 인터넷에서 뭐 엘이디 조명으로 해갖고 사면 되는데, 이쪽에 보면은 여기에 연결할 수 있는 여러 개를 연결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이즈 맞게 주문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잭 하나, 그리고 여기 있는 브라켓 하나, 이렇게 구성품이 되어 있고, 추가적으로 저는 연장선을 하나 더 구입을 했어요. 여기 스위치가 있는 연장선이거든요. 그래서 스위치 있는 거는 구입을 따로 해주시면 되고, 가격은 얼마 안 해요. 그리고 저는 이쪽에 코너 한 부분이랑 또 벽면 한 부분을 또 할 거잖아요. 그래서 긴 거 하나를 더 준비를 했고, 요렇게 긴 거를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 하나하나마다 저렇게 연결선, 그러니까 연결잭은 하나씩 다 있고요. 그리고 요쪽 돌기와 이쪽 돌기, 이렇게 반대편이, 그러니까 양쪽 끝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요 녀석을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사이즈에 맞게 무한 확장이 되겠죠. 음. 이렇게 해서 긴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타공을 안 할 거잖아요. 타공을 안 할 거기 때문에 양면 테이프랑 이제 실리콘을 이용해서 작업을 할 건데, 양면 테이프는 요렇게 먼저 붙여주시고요. 요렇게 사이사이 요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사이사이 요렇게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실리콘을 요 양면 테이프 사이에다가 조금씩 이렇게 묻혀줄, 묻혀준다기보다 이렇게 발라줄 겁니다. 이게 어떤 원리를 이용하는 거냐면, 처음에 실리콘이 굳는데, 사실은 실리콘으로만 하는 게 가장 좋긴 한데 실리콘은 굳는데 시간이 좀 필요하잖아요. 그때 고정을 해줄 수 있는 요 양면 테이프로 고정을 먼저 해주고, 초반 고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굳으면 얘가 힘을 받을 수 있는, 실리콘이 힘을 받을 수 있는 형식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하면은 타공 없이도 깔끔하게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바로 작업 진행해 볼게요. 테이프는 요쪽에 잘라서 요렇게 중간중간에만 잘라서 붙여주시면 되고요. 얘는 요놈한테도 해놨습니다. 미리 저는 해놨으니까 여러분은 잠깐 동영상 멈추고 이렇게 조금씩 잘라서 중간중간 붙여주세요. 여기다 이렇게 작업을 할 거고, 여기를 이렇게 살짝 받쳐주는 게 좋아요. 음. 이렇게. 뭐 그게 아니면은 뭐 하나니까 그냥 손으로 잡고 해도 되고요. 그리고 실리콘은 이렇게 해서 요렇게 하셔도 되고, 요렇게 점 형식으로 하셔도 되고, 그게 아니면 이렇게 선 형식으로 하셔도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무조건 여기 있는 실리콘들이 여기 있는 양면 테이프보다 더 튀어나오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얘가 나중에 붙겠죠. 그래서 이렇게 모양은 딱히 중요하진 않아요. 왜냐면 얘는 안쪽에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붙이기만 하면 되는 건데요. 그 붙이기 전에 요거 양면 테이프 한번 뜯어야겠죠? 양면 테이프는 먼저 뜯어놓고, 근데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너무 많이 묻히면 얘가 그 실리콘이 튀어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튀어나오는 거는 어떻게 잡는지 보여드릴 거니까 상관은 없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너무 많이 튀어나오지 않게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실리콘 띄고 붙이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이쪽 코너랑 여기다 다 연결을 할 거기 때문에 커넥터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커넥터는 연결을 미리 해 놓고, 왜냐면은 끼기가 어렵거든요, 나중에는. 그래서 커넥터 연결을 해 놓고 한 요 정도 간격으로 해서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만 붙이면 끝이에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살짝살짝씩 눌러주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이쪽에 아까 우리가 실리콘 했던 자리에 이제 실리콘이 바깥으로 묻어 나왔잖아요. 이렇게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티슈를 가지고 살짝만 닦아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럼 엄청 깨끗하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잖아요. 그 여기 있는 실리콘이 여기 있는 그 양면 테이프보다 더 위로 튀어나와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게 이런 것 때문이에요. 지금 얘네 같은 경우는 뭐 천정 부분이 정확히 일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요쪽은 양면 테이프가 붙었다고 해도 요쪽은 이렇게 들뜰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실리콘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지금도 보면 여기가 떠요. 그래서 이 실리콘들이 더 위쪽으로 떠 있어야 나중에 얘네가 굳었을 때 얘네를 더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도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아씨, 바본가? 안돼. 왜 이렇게 안 붙나 했네, 씨. 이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도 지금 요 양면 테이프 때문에 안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얘가 양면 테이프 처음으로 고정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실리콘들이 굳어지면서 더 고정을 잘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일단은 이러고 하루는 놔둬야 됩니다. 하루 놔두고 다음에 한번 볼게요.
Twenty-four hours later.
네, 이제 하루가 지났습니다. 이쪽에 있는 녀석들은 전부 다 이제 고정이 다 됐겠죠? 이쪽도 고정이 다 됐을 거고 이쪽도 고정이 됐을 겁니다. 제가 일부러 이쪽은 빼놨어요. 혹시나 또 몰라서 이걸 빼놨고, 이제 요거를 연결하고 이제 전원을 연결한 다음에 한번 켜볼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기만 하면 되고요. 이건 이렇게 돼 있고 이런 식으로 끼우면 되고요. 이제 전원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이쪽 끝에다가 요 전원선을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아까 끼우는 것처럼 똑같이 끼우면 돼요. 그래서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선정리는 나중에 요걸 해야 되겠지만 일단은 잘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전원은 다 꺼놓은 상태고, 여기다가 이렇게 꽂고 얘를 켰어요. 그리고 요 버튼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오, 굉장히 밝네요. 이렇게 느낌있게 전등이 장착이 됐습니다. 이쪽에서 보면은, 멀리서 보면은 요런 느낌으로 요런 느낌으로 깔끔하게 장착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불 꺼졌을 때랑 비교를 해보면 차이가 많이 나요. 불 켜졌을 때고요. 불이 꺼지면 이렇게, 불 켜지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얘는 플리커 현상이 약간 있는 녀석이라서 그런데 플리커 없는 것도 검색을 해서 한번 찾아보시면 아마 플리커 현상 없는 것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진짜 마음에 드네요. 어차피 천장이 있는 데라 요런 선들이 그렇게 뭐, 음, 거슬리거나 그러진 않고요. 어쨌든 요렇게 해서 깔끔하게 장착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음, 벽을 타공하지 않고 엘이디 등을 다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제가 다음에 또 도움 되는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